다음은 도시정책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삼주 경제도시국 국장님은 계속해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제도시국장 김삼주입니다. 설명에 앞서 배석한 부서장 및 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정창훈 도시정책과장입니다. 유병성 도시계획팀장입니다. 도시정책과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일반회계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은 기정예산액 이십억 사천칠십이만 구천 원보다 이천칠백이십팔만 사천 원이 증액된 이십억 육천팔백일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구십오 쪽 도시관리계획 재정비 등입니다. 토지의 적정평가에 관한 지침에 의거 오 년마다 실시하는 토지적정평가에 따른 수수료 삼천사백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구십칠 쪽 기본 경비, 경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직원들의 출장 감소와 자산취득비 집행잔액 육백칠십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도시정책과 이천이십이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자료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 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님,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도시정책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도시개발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삼주 경제도시국 국장님은 계속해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제도시국장 김삼주입니다. 설명에, 설명에 앞서 배석한 부서장 및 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전용태 도시개발과장입니다. 윤준철 도시재생팀장입니다. 유문선 공영개발팀장입니다.
도시개발과 이천이십이 년도 제이 회 일반회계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산액은 삼십일억 삼천백사십육만 삼천 원으로 기정예산 대비 십삼억 칠천삼백삼십일만 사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예산설명서 십 쪽 도시개발사업 지원입니다. 현안 업무 추진을 위한 시책 업무 추진비 백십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백이 쪽 민간 전문가 운영입니다. 우리시 주요 정책 사업에 대해 기획 시행 단계부터 민간 전문가를 참여시켜 조정 자문을 실시하기 위하여 실시하기 위하여 육백이십사만 팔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백사 쪽 도시 디자인 및 경관 개선입니다. 경관 개선 사업 집행잔액 팔백육십육만 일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백육 쪽 안성대교 조형물 도장 보수 사업입니다. 안성대교 조형물 도장 보수 사업 완료에 따른 집행잔액 이천백팔십칠만 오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백팔 쪽 안성시 공공시설물 디자인 가이드라인 용역입니다. 공공시설물 디자인 가이드라인 수립을 위한 용역비 집행잔액 천오백삼십팔만 팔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백십 쪽 안성 아이씨 진입로 지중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공-, 십이월에 공모사업에 선정된 지중화 사업 추진을 위하여 시비 십억 팔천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백십이 쪽 명륜여자중학교 진입로 지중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공모사업에 선정된 지중화 사업 추진을 위한 사업비 이억 칠천일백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백십사 쪽 기본 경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직원 출장 감소와 출장료비 백팔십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백십오 쪽 도시재생 특별회계 운영 지원입니다. 성남 옥천지구에 대한 이천이십이 년 도시재생 예비사업 공모, 공모의 선정에 따른 시비 육천사백팔십구만 원을 도시재생 특별회계 전출금으로 편성하였습니다. 계속해서 도시재생 특별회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입 예산입니다. 예산설명서 백십구 쪽입니다. 지난 오월 이천이십이 년 도시재생 예비사업 성남 오청, 오청지구가 공모에 선정되어 국비 구천이백칠십만 원과 도비 이천칠백팔십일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백이십오, 백이십 쪽 이천이십이 년도 도시재생 예비사업 공모의 선정에 따른 시비 육천사백팔십구만 원을 도시재생 특별회계 전입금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백이십일 쪽 도시재생 특별회계 세출 예산입니다. 동산동 백십삼 다시 이 번지 일 원 골목길 환경조성사업과 주민역량 강화를 위한 사업비 일억 팔천오백사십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도시개발과 제이 회 일반 및 도시재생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 배부된 자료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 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님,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윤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그 지중화 사업이요. 이게 안성 아이씨랑 지금 명륜 명륜여중 진입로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여기 한전하고 같이 하는 사업이고 사업비는 어떻게 부담이 되는 건가요?
네. 네. 지금 저 저희가 이제 공모가 선정되면요. 지금 저 한, 지금 저기 안성 아이씨 이제 진입도로 지중화 사업 같은 경우는 총 사업비가 이제 십구억이에요. 십구억 육천만 원이고, 저희가 이제 시비가 십억 팔천만 원. 그다음에 이제 한전이 육억 육천. 그다음에 이제 통신사가 이억 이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민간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거는 이제 한전으로 가고요.
네네. 아,
저희가 이제 그래서 사업비 전체를 한전에서 모아서 사업 시행을 이제 한전에서 합니다.
그 공모에 그러면 그 신청을 하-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 신청 주체가 시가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 시가 이제 한전하다 같이 신청하면 한전에서 이제 대학, 대상 사업지가 선정되면 이제 한전이 사업비를 부담하고 저희도 일부 부담하고 그런 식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그 민, 민원인들이 계셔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그 중앙로 사백 번 길 거기가 이제 상가 밀집 지역이고 좀 낙후가 된 도로잖아요.
네. 네. 네.
안 그래도 주차도 난도 많고 그런 네. 상황이어서 이제 전선 지중화 같은 걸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쪽은 어떻게 특별한 계획은 없으신 건가요?
네. 제가 이제 그 연차적인 계획을 수립해서 거기도 저희가 공모해서 추진할 수 있도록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음. 명륜여자중학교 진입로는 왜 이게 이제 그 신청이 우선적으로 됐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기보다는 거기가 훨씬 복잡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네. 지금 저 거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그 옛날에 그 성모병원 쪽에 제가 이제 지중화를 하기 했잖아요. 근데 그거 하면서 같이 이제 추진하고 하고 이제 아무튼 지금 안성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지중화 사업을 많이 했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요구하시는 사항이 지금 말씀하신 거기하고 또 공도, 또 죽산, 또 여러 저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 우선순위를 정해서 공, 공모하면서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 년에 한두 건 정도는 이제 공모가, 공모에 이제 당선이 돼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거, 그건 계속해서 우리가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잘 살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관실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이관실입니다. 어, 저는 페이지 백십오 페이지 도시재생 특별회계 운영 지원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천이십이 년 도시재생 예비사업 공모에 선정이 돼서 시 부담금이 지금 나가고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네.
어, 지금 안성에 대해서 도시재생에 대해서 어, 사업 로드맵이나 아무런 앞으로 진행돼야 될 사항들을 혹시 계획하고 계신 게 있으십니까?
지금 현재 이제 안성이 이게 도시 재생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기본 계획, 뭐 실시 계획, 또 그다음에 그 시민 대, 대학 같이 운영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최종적으로 이제 목표는 국가에서 이제 시행하는 도시재생 재생 사업에 선정이 돼야 저희가 이제 사업비가 좀 화, 충분히 이제 확보되는데, 지금은 이제 그 과정 우리가 이제 공모하기 위해서 지금 저 이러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기본 계획, 실시 계획, 기본 계획은 저희가 이제 수립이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거기서 우리가 이제 시민들한테 또 교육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 역량 교육. 그렇게 하면서 지금 이제 우리가 예비 단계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아마 이제 한 내년이나 후년 정도에 저희가 이제 정식으로 공모가 되면 이제 선정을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저 삼동 주변 같은 경우는 사실은 굉장히 오랫동안 주택가들과 아파트가 많은데요.
네.
물론 안성시장에 관련돼 있는 뭐 시장 상권 주변도 마찬가지고 안성은 어떻게 보면 조-, 도시 재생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개발돼야 될 땅들이 많기 때문에 개발에 대한 부분들만 좀 더 신경이 많이 쓰이고 있는 추, 추세거든요.
네.
그러니까 삼동 같은 경우도 지금 삼동 동장님께서도 말씀하신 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보면 안성시의 그 대부분의 것들이 이제 아양이라든가 이런 신택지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기-, 기존에 있었던 지역들이 이제 슬럼화가 점점 돼가고 있는데 그거에서 동 차원에서 나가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런 로드맵을 좀 구색을 해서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최호섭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그 우리 첫 페이지에 그 시책 추진 업무 추진비 있잖아요.
네, 예.
이거는 감액, 아, 이제 쓰지 않아서 돌려주신 거더라고요.
네네.
이, 요거는 어떤 내용이죠?
제가 이제 시책 업무 추진비는 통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회의를 하고 뭐 회의, 회의 수당이나 이제 우리가 식비로 지급을 하는데, 제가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회의 같은 게 이게 이제 많이 진행이 안 돼서 집 나머지 금액을 제가 감액 처리하는 겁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도시재생 아까 그 말씀하신 것 중에 이게 이제 공모하는 주체가 이게 공무원들이 주로 하나요?
예.
아니면 뭐 시민단체나 뭐 이런 데서 주로 많이 하나요?
지금 저희가 이제 이게 우리 시에서 공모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 우리가 공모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많은 시민들이 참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도시재생은 어떻게 보면 자율적인 측면에서 시민들 단체한테 이제 많이 사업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민대학을, 도시재생 시민대학을 저희가 계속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심화 교육까지 이제 저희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그 단계 단계 이제 저희가 거치, 거치면 이제 우리가 공모에서 많은 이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공모 선정은 우리 지금 공무원들이 하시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그 시민활동 지원단이나 이런 데서 하시는 거예요? 근데 보통 보면 이게 불만들이 있는 게 이런 것들을 공무원들이 직접 관여를 안 하고 이 뭐 시민활동 지원관이나, 지원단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지금 선정하는데 영향력을 행사해서 불필요하게 이게 행정력도 낭비되지만 이 겹치는 부분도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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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도시 재생 사업은 저희가 실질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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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 한 사업만 얘기한 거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게 이제 시민활동 지원단하고의 좀 차이가, 저희는 이게 도시재생 사업은 실질적으로 국비를 확보하기 위한 사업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공무원이 거의 저희가 주도하고, 그래서 우리가 신청을 경기도에서 해서 다시 경기도에서 선정이 돼서 그다음에 이제 국가로 가서 중앙정부에서 선정이 돼야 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그런 절차이기 때문에 시민활동 지원단은 저희한테 조금 도움은, 도움은 주는데 여기에 이제 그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는 좀 어려운 실정입니다.
업무가 뭐 겹치거나 그렇진 않다는 얘기신 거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이중섭 위원님.
네. 백육 페이지 보면은 안성대교 조형물 도장공사가 있습니다.
예, 예.
네, 뭐 집행하신 게 지금 뭐 예산은 이제 일억 이천 잡으신 것 같은데 집행 뭔 선집행 되신 거잖아요.
네. 지금 이제 공사가 다 완료됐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입찰을 되면 이제 잔액이 발생되잖아요.
네.
그 잔액에 대해서 이제 감액하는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은 입찰이 된 겁니까? 아니면 수의계약으로 된 겁니까, 혹시? 이 공사가
일억 이천이면 예, 입찰인 거죠.
입찰로 된 겁니까?
예, 예, 예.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도시개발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